네, 생활경제TV의 네즈입니다. 오늘 주식이 많이 하락세를 펼쳤는데 제2의 코로나의 팬데믹이 오는 게 아닌지 저 또한 좀 의문스럽기도 하고 내일이나 월요일 장까지 좀 지켜봐야지 장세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코스피 보시면 벌써 5일째 하락세를 멈추고 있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21선을 뚫고 내려오는 상황이며 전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2270포인트가 되면 그 정도에서는 반등을 좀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반등을 하지 못하고 오후장에는 아래 꼬리를 달면서 좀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기대를 좀 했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쭉 밀려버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밑에 61선까지는 있긴 한데 이게 만약 떨어지게 된다면 일단은 한 2220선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내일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장세가 좀 상승장으로 다시 한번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게 답답할 따름입니다. 지금 제 계좌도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고 코로나 때만큼은 아니더라도 이번에는 하락세를 빨리 진정시켜야 되는 그런 시기이다. 하지만 지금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장도 알 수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자, 오늘은 빅텍, 스페코, 방산주들을 한번 봐볼 텐데 일단 차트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도 보시는 바와 같이 한번 전에 김정은 이상설이 있을 때 고점을 한번 만들어냈고 급락을 정말 급하게 올라가는 것은 급하게 떨어진다라는 말을 정확히 보여주는 시옷자 형태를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빅텍인데 이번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평선들이 좌우로 정렬 일자로 지금 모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오늘 같은 날에는 종가 지금 7%가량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김정은 이상설이 다시 나오기 시작하며 그 누구지? 여자 김여옥 그분이 모든 지휘권을 그분에게 넘긴다, 이런 찌라시 같은 찌라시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게 찌라시인지 실제로 다 정권을 넘겨받는 건지 그거는 좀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되겠지만 빅텍의 위치는 굉장히 좋고 내일 어쩔 수 없이 위로 쏠 수 있는 방향 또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 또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금요일장 장세가 안 좋을 때 테마주에 몰린다고 내일 빅텍에 한 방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빅텍이 한 방이 있긴 하지만 이게 언제 끝날지는 몰라요. 뭐 우리의 예국주 모나미를 보시면 모나미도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이죠. 이게 또 옆으로 횡보하게 된다면 빅텍하고 비슷한 모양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그리고 지금 경제 상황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빅텍이 끝나고 예국주로 테마주가 갈아탈 이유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뉴스 한방이면 언제든지 올라갈 준비가 돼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뉴스에 주가는 상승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실적은 매우 안 좋죠. 모나미, 빅텍 모두 다 실적은 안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주식들이 뭐 실적 따라갔나요? 다 뉴스 따라가지. 스페코 같은 경우는 빅텍하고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내일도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면 스페코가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12,900원 선까지 상한가 부근으로 뚫어낸다면 스페코는 더할 나위 없이 위로 더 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예전부터 방산주의 주포는 빅텍이었기 때문에 내일 어쨌든 금요일장 힘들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단타를 노리면서 약간이라도 좀 기분이 좋아졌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하락세가 너무 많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10%대 하락, 9%, 8% 이런 하락하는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주가가 코스피, 코스닥이 모두 꺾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다시 활개를 치고 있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주에도 다시 한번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코로나 때 엮였던 테마들, 그 테마들을 다시 한번 찾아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알소프트 많이 올라왔죠? 코로나 때문에 자택근무가 지금 다시 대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알소프트, 링네트는 아직 위로 쏠 수 있는 충분히 여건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 알서포트는 많이 올라갔다. 알서포트는 많이 올라가서 주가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이 몰릴 수 있는 거는 뭐다? 링네트다. 링네트가 6,350원을 뚫어준다면 더할 날이 없죠. 알서포트보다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한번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뭐 CJ나 이런 종목들은, 진단키트 종목들은 너무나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설명을 드릴 것도 없고, 1000%가 올랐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다? 종목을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짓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벌써 위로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을 분석한다? 예, 그거는 가당치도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떨어졌지만 내일 갑자기 상한가를 칠 수 있는 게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분석에는 그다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코덱스 인버스가 지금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죠. 이게 인버스가 올라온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악재입니다. 악재. 물론 인버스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또한 여기서 많이 물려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인버스가 올라가는 것은 저는 환영하지 않습니다.
지금 다음 인버스는 5,800원대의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이 저항대를 뚫지 않고 맞고 떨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며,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면 여러분들의 주식이 계좌가 한 번 더 폭파되는 것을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 비츠로셀. 지금이 여러분들 코로나 때 느꼈겠지만 지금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종목들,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떨어지면서 거래량 없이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 이런 게 여러분들 지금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잘못 잡았다가 떨어지는 칼날, 잘못 잡았다가 지하 10층까지 갈 수도 있고, 하지만 이 코로나가 다시 진정이 되려면 못해도 한 달, 두 달 정도는 지켜봐야 되는데, 과연 떨어지는 칼날을 한번 잡아볼 것인가. 물론 거래량이 없이 떨어지는 겁니다. 지수가 무너졌기 때문에 사람들의 공포 심리로 인해서 떨어지는 종목들, 그런 걸 잡아야 되죠. 밑도 끝도 없이 이런 거 간만후 이런 거 잡지 마시고, 이런 거 잡지 마시고요. 예. 이런 거 안 좋은 거, 이런 종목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잘 잡아서 한두 달만 끌고 가실 능력이 계시다면 괜찮은 수확을 좀 얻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봅니다. 뭐 신일제약도 거의 뭐 손을 볼 수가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자꾸 이런 종목에 눈이 돌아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주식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정말 소량, 내가 100만원이 들고 있다 그러면 10만원 정도 투자를 하는 종목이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간다, 다시 올라가는 차에 잘못 올라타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떨어지는 차에 타지 마시고 좋게 좋게 말할 때 좋은 종목 잡으십시오. 좋은 종목으로.
이런 종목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차라리 이런 종목을 잡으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 많이 떨어졌네요, 진짜. 많이 떨어졌어. 어쨌거나 내일 금요일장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게 투자를 하시고, 현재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종목들이 정말 괜찮은다 그러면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지금 하락세를 펼치고 있지만 다 떨어지고 손절하지 마시고 잘 좀 한두 달 좀 잘 참았다가 수확으로 바뀌었을 때 그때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급격하게 올라가는 종목에 탑승을 하셨다면 그때그때 수확이 났을 때 좀 더 빠른 매도, 남들보다 좀 빠른 매도로 수확으로 일구어내고, 괜히 잘못 잡고 계시다가 이런 종목들 잘못 잡고 계시다가 밑으로 급격하게 떨어졌을 때 크게 손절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 투자를 좀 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시고, 오, 뭐야 이거, 이 레몬이라는 종목이 너무 좋은데? 상장된 지 얼마도 되지 않았는데 뭔가 차트가 아주 이쁘게 만들어가는 모습이네요. 어쨌든 내일도 투자 잘 하시고 좋은 성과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